너희들 몰라서 그런다. 우리 친형도 산다. 바로 앞에 우리 조카들도. 안 믿어요? 나 지금 가까이 우리 집?
아니, 아니 사람이 살면서 공동
<laughs> 아, 우리 집 아니, 아, 우리 집 카드도 있는데 지금?
아니 아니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은 상관없는데 왜 자- 본인 살고 있는 집이 공동명의인지 아닌가 알아본다 이거.
보여줘요? 네. 아니, 또 알고 싶어서.
응.
나도 방송 중이니까.
아, 한번 하고
어, 해. 맞지? 보여줄게. 어. 너희들 안 믿으니까. 어. 병신들아. 알았어? 어. 아, 두근두근 안 하는데? 하, 진짜. 근데 백이동이 얼마 정도 돼요, 지금?
층인하고 층,
돈이 올랐다던데?
어?
뉴스에서는 돈이 좀 올랐다고 해가지고.
아니 층수하고 확장되는 거 안 되는데 일반적으로 층수가 몇 층인데요?
십팔 층입니다.
십팔 층이면 우선 부르기는 팔억 오천 불러요. 부르기는.
팔억 오천이요?
예, 부르기는.
아, 그죠? 들었냐? 팔억 오천이요, 이 새끼야. 들었냐?
부르기는 그렇게 불러요.
팔억 오천. 알았어? 우리 집이라고, 이 새끼.
그러면
내가 거짓말 쳤어? 내가 거짓말 쳤냐고. 어?
그냥 기다려 앉으세요. 좀 시간 좀 걸려요.
네. 내가 거짓말 쳤냐고. 너희들 다 뒤졌어. 너희들 다 뒤졌다고. 내가 거짓말 쳤어? 모질이들아. 나 거짓말 안 쳤어. 나 지금 거짓말 안 쳤다잉. 아니야, 들었냐고. 어? 들었냐고. 어? 조용해. 닥치고 있어. 우승한 공동 명의는, 음, 어, 본다고. 본다고. 몇 번 말하냐. 나 어마어마한 사람이야. 너희들이 나를 못 믿어서 그래. 내가 뭐 호구로 산지 아니야. 아휴, 바보냐? 너희들 바보들. 그럼 나한테 재산세가 왜 나오냐? 어? 나한테 재산세가 왜 나오냐고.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집 내놓은 적 없습니다. 그리고 집 내놓으려면 내 명의가 있어야 됩니다. 어, 알겠습니까? 알았냐고. 어? 그지? 그래, 그건 맞는 말이야. 쿠션님, 쿠션님 말은 맞아. 쿠션님 말은 맞는데 내가 그냥 이렇게 말한 거잖아. 칠억이라고 했잖아. 어? 칠억이라고 했잖아. 나 지금 집도 들어갈 거야. 어? 들어갈 거니까 기다리고 있어. 기다리고 있으면 되잖아. 좀 기다려라. 몇 번은 말하냐. 내가 뭐 거짓말 치냐. 나 그럼 부동산을 왜 들어왔겠냐. 어?
어? 나 부동산 왜 돌아가냐고. 야, 너희들한테 내가 거짓말 치기 싫어서 내가 한번 보여주고 싶었어. 어, 다음에, 미, 어, 다음에 믿든지 말든지 상관없어. 어, 어? 알았어? 다른 거 다 필요 없어. 나는 한 가지 내가 물어봤잖아. 몇 번을 말하냐? 어? 나 사귀셨냐? 나 포스코 더샵 십억 카드도 있고, 나 집에 들어갈 거야. 집에도 들어갔고, 엄마랑 통화도 했고, 지금 백이동 천팔백. 아이씨, 말을 하기. 아, 우리 집 아냐? 어, 우리 집 아는데, 너희한테 말하기 싫다? 어? 기다려. 내가 도와줄게. 어, 내가 한번 보여줄게.
사장님, 백이동 몇 호예요?
백이동이요?
예.
어, 잠시만요. 잠깐만요. 예, 호수는 말하기 싫으니까. 어, 호수 말하기 싫어서. 어, 호수 말하기 싫으니까. 음.
두 사람 명으로 됐네요.
그죠? 두 사람 명의
한 사람은 서,
한 사람이 누굽니까?
성, 성이 성씨네요.
어?
성이 성씨라고.
성경재, 우리 어머님.
몰라, 몰라. 뒷사람은 안 나.
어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첫사람은 아니에요?
몰라. 그것은 이제 돈 주고 해야 나와.
음, 그죠?
두 사람이 해야 되네.
그죠? 두 사람밖에 없죠.
예, 예.
동동명이니까.
예.
응, 알겠습니다.
한 사람은 성씨예요, 성씨.
네, 그죠? 성경재, 우리 엄마입니다.
몰라. 그건 이제 돈 주고, 돈 주고 뛰어봐야 알아.
네. 돈 줄까요, 지금?
아니, 아니, 돈 주고 뛰어봐야 된다고. 근데 여기서 뛰었는데 돈을 안 주고 그냥 두 사람 명의로 됐단 것만 나왔.
어디에서 뛰어봐야 돼요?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뛰, 여기에 돈 줘도 돼요?
예, 그거 상관없는데.
얼마 주시, 네, 지금 줄게요.
아니, 천 원인데, 천 원밖에 안 되는데. 그러면 이런 뛰어보려고?
네, 뛰어봐야죠. 우리 엄마 명이고요.
어.
그 다음에 성경재고요.
아, 아, 됐어. 뭐 천 원짜리가 만 원짜리가 뭐, 됐어, 됐어.
네, 한번 띄워주십시오.
나, 나, 어? 떼주라고?
네, 네, 띄워주십시오.
프린트 해주라고?
네. 됐냐? 이제 명의 이십 원, 야, 됐냐? 인정됐지? 어, 내가 보여줄게. 야, 좀 이상한 소리 하지 마, 좀. 진짜니까. 어? 알았어? 내 이름 안성호고, 내 그 민증까지 보여줄게. 알았냐고. 응? 알았냐고. 어? 내 민증 보면 씨발 내 이름도, 어? 안성호. 알았냐고. 너 몰라서 그래. 내가 너희들 내가 후회하지 마라 했지. 너희들 내가 다, 다 기억하고 있어. 어? 알았어? 내가 엄청나게 유명, 어, 알았냐고. 어? 알았냐고.
너희들 모르네 나를. 응? 응? 후회하지 말라고. 후회하지 말라고. 후회하지 마라 했잖아. 공동 간다 했잖아. 여기 백이동이야 이 개새끼야 씨발라마. 개새끼야 내 맘이야 씨발라. 돈 내든 말든 씨발라마. 내가 돈 안 낸 거지 씨발. 우리 엄마가 돈 안 냈냐? 어? 야 이 거지 새끼야. 너희들이 더 거지지 씨발. 나 팔억짜리 산다고 개새끼야. 알았나? 어? 씹새끼야. 야 너희들 진짜 너무하다. 몇 번을 보여줘야 되냐? 어? 너희들 몇 번을 보여줘야 돼?